안녕! 뷰하루입니다. 벌써 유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유월 하면 뭐다? 올리브영 세일이다. 벌써 올리브영 세일이 또 다가왔지 뭡니까? 제가 삼월에도 삼월 올영세일 열 가지 추천합니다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에는 아, 열 가지만 제가 고르다가 고르다가 너무 열 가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딱 열다섯 가지 추려와봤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또 뭐 신상품들이나 어 제가 올리려고 했던 영상들은 또 올릴 테니까 그것도 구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색조 같은 경우는. 오늘은 기초부터 베이스, 색조, 그 외 제품들까지 한번 또 알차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까요? 기초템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겨울 동안에는 오히려 되게 얇은 토너 하나만 계속 사용을 했었었거든요. 약간 물 토너를 좀 사용했었는데 어 약간 봄 돼서 환절기 돼서 그런지 조금 그거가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겨울에 쓸 때는 오히려 괜찮았는데 봄으로 넘어오니까 뭔가 좀 건조해지고 약간 각질이 일어나고 이런 느낌이 들어서 물 토너는 어 조금 더 수분감 있는 거를 찾아 헤매다가 요거를 한번 발견했습니다. 바로바로 요 토너인데요. 요 토너는 제가 쓰다가 다시 넣어놨는데 지금 요거는 그냥 물 토너보다는 약간 앰플 쪽에 가까운 그런 토너인데 질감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물처럼 발리는 듯해도 약간 쫀쫀한 안에 뭔가 그 앰플스러운 그런 느낌의 토너거든요. 세럼 앰플류랑 토너의 딱 중간 정도의 질감? 그래서 요 저처럼 물 토너가 좀 건조하게 느껴졌던 수부지 분들이 요거 쓰기에 굉장히 좋은 블랙 라이스 히알루로닉 토너예요. 이 블랙 라이스가 뭡니까? 흑미! 항산화 효과를 사 점 사 배나 더 높였다고 해요. 그래서 요게 slow aging에 최적화된 토너라고 합니다. 저는 요거는 자고 일어났을 때 좀 많이 건조한데 할 때 요거를 꼭 써줍니다. 속건조 잡기에 좋은 토너예요. 비건 인증도 되어 있는 비건 제품이고요. 제가 말했듯이 요거는 약간 앰플에 가까운 그런 토너여서 닥토보다는 손으로 흡수시켜주는 흡토나 조금 묵직한 팩토로 쓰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리뉴얼 기념에 올영세일 특가로 삼십 퍼센트 할인에 이렇게 기획 세트까지 기존 백오십 밀리리터에 삼십 밀리리터를 추가 증정한다고 하니까 요거는 약간 여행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거는 제가 조금 사용한 지 사용감이 좀 됐는데 바로 넘버즈인 제품이에요. 넘버즈인의 판토테산 액티브업 soothing serum이랑 판토테산 액티브 soothing 크림 요 두 가지인데 요거는 제가 이미 한 통 비운 다음에 새로 사가지고 저번 삼월 세일 때 사가지고 지금 요만큼 썼고 요거는 작년 여름부터 썼는데 양이 대용량이어서 되게 오래 쓰더라고요. 음, 가을? 가을 때쯤부터 이걸 되게 많이 썼는데 제가 이거를 중간에 뭐 저도 다른 제품을 테스트하느라 이것저것 써보잖아요. 그러면서 요거를 잠깐 끄는 적이 있었어요. 근데 좁쌀 여드름이 너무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다시 다시 요거를 겨울에 완전 열심히 썼습니다. 이 통을 비우고 나서 또 산 거거든요. 이거는 진짜 제 동생한테도 되게 강추했던, 친동생한테도 강추했던 제품이고 너무 가볍고 레이어링하기도 좋고 대신 완전 건성분들은 조금 가벼우실 것 같고 저처럼 수부지 분들한테 완전 강추하는 템입니다. 그렇다고 엄청 건조하지는 않은, 저는 아침까지 건조하지 않은 날씨에는 이 두 조합으로만 바르고 자도 그렇게 건조함을 못 느꼈는데 겨울에 완전 건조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꾸덕한 크림 하나 더 얹고 자긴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것도 어느 정도 물처럼 흘러내리는 그런 세럼인데 이게 흡수가 진짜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남성분들도 사용하기 너무 좋은, 그리고 발랐을 때 약간 이렇게 시원한 느낌도 있고 여러모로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세럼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랑 같이 이렇게 무조건 세트로 쓰는데 soothing 크림도 무겁지 않게 흡수가 빨라서 뽀송뽀송 금방 해지거든요. 이렇게 발라서 뻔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은 금방 흡수돼가지고 얼굴에 뭔가 잔여감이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거 바를 때 그러신 분들에게 완전 강추하는 세럼과 크림입니다. 요거를 건너뛰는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사용감만 봐도 느껴지시죠? 전 요것도 이제 쟁여둔 게 있어가지고 다 쓰면 또 그걸 써야 됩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이십 대 후반에 접어들게 되면서 안 보이던 주름이 살짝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지금부터 관리해야 된다. 이거 늦었다. 라고 생각이 들면서 요즘에 약간 그런 주름? 특히 이거 팔자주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직, 그래도 아직 제가 눈가 주름 좀 살집이 있는 편이라서 이런 눈가 주름은 조금 덜한데 팔자 주름이라든지 이런 게 좀 보이더라고요. <laughs> 하여튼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관리해야지 라고 하면서 어 막 예전 제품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올영 세일 때 말씀드린 AHC 제품이 있거든요. 그때 받았던 아이크림, 증정품으로 아이크림을 받았어요. 그거 본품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더 대박인 건 괄사용으로 나왔다는 거. 또 사실 그냥 우리가 크림 바르고 막 괄사 그냥 따로 이렇게 챙겨서 하기 귀찮잖아요. 안 그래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는 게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T자형으로 되어 있는 괄사 일체형 크림인데요. 이걸로 다 우리 주름을 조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엄청 큰 모양도 아니고 되게 작은 부분이라 이런 특히 팔자 주름 같은 이런 부분 있죠. 이렇게 이렇게 관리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괄사에 관심 많고 이렇게 주름 개선류에 관심 많으신 분들 요거 한번 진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AHC 믿을만 하잖아. 응, 응? 이게 메탈 소재라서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크림으로 콜라겐을 채우면서 또 시원하게 마무리까지 해주는 콜라겐 쿨샷 진짜 최고. 이거는 이, 아, 저처럼 좀 이십 대 후반에 중후반에 접어드신 분이시다? 아, 그리고 삼십 대 분이시다? 그러면은 요거 지금, 지금 캡처하세요. 지금, 지금 캡처하시라고요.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짠 다음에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은 금방 흡수도 잘 되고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우리가 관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되게 쫀쫀하게 마무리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 촬영 다 하고 이거 바르고 자야 되거든요. 오늘도 관리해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 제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름하면 뭐다? 톤업 선크림 아니겠습니까? 또 이제 선크림 발라줘야죠. 겨울에 안 바르셨던 분들도 여름에는 꼭 바르는 게 선크림. 근데 겨울에도 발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선크림은 바로 달바 선크림인데 이번에 달바 선크림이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요건 퍼플이고요. 요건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요거는 핑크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핑크랑 퍼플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핑크는 그냥 자연스러운 톤업 선크림이고 이 퍼플은 약간 노란기를 잡아주는 그런 톤업 선크림 베이스, 선베이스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약간 취향 따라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오늘 촬영 없고 그냥 되게 데일리하게 밖에 그냥 뭐 커피 사러 나가거나 그냥 앞에 집 앞에 카페 가거나 요 정도 할 때는 메이크업 하고 나가지 않잖아요. 저도 안 그래요. 저도 그냥 밖에 나가니까 선크림 바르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가벼운 외출에는 저도 약간 파데프리를 추구하기도 하고 요즘에는 더워가지고 그런 날이 있어요. 약간 파데 이런 거 좀 싫고 오늘 그냥 좀 깔끔하게 좀 끈적하지 않게 그렇게 톤업만 하고 나가고 싶다. 그리고 아 그냥 나 여러 가지 바르기 귀찮고 난 진짜 귀찮아서 단 한 개밖에 못 바르겠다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이 두 선크림을 추천하는데 일단 이 톤업 선크림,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부터 말씀을 드리면 요거는 안에 제품 제형을 보시면 되게 촉촉한 느낌의 제형이에요. 약간 watery한 그런 느낌이고 톤업도 제 피부가 조금 하얀 편인데도 이렇게 살짝 톤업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본인의 피부에서도 자연스럽게 한 톤이 up된다는 그런 말이거든요. 요거는 완전 완전 자연스럽게 살짝 살짝 한 톤 업그레이드 해주는 그런 톤업이어서 자연스러운 톤업 선크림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요거는 되게 조금 촉촉한 편이라서 요 선크림은 지성분들보다는 건성과 수부지분들에게 좀 적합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발랐을 때 이 watery한 제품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촉촉함이 유지가 되는 대신에 살짝 기름기가 올라오는 거는 파우더로 정리를 해주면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여름에, 퍼플은 아까 핑크보다는 확실히 톤업이 되거든요. 보여드리면 이 친구도 촉촉한 제형이긴 한데 아까 그 제형이 조금 더 촉촉하고 이 퍼플은 바르고 나서 조금 지나면 살짝 픽싱이 돼요. 아무래도 약간 선 베이스의 기능도 갖고 있다 보니까 톤 보정의 기능도 갖고 있어서 이 핑크보다는 확실히 여기가 하얘지고요. 살짝 얘가 조금 더 픽싱력이 있게 발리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 핑크는 확실히 조금 더 watery하고 이 퍼플은 살짝 뽀송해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수부지 분들에게 가장 적합하고 개인적으로 이거는 단품으로 쓰기보다는 저는 약간 선 베이스로 쓰기를 추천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 나 쿨 톤인데 좀 노란 쿨 톤이야. 근데 선크림도 발라야 되고 베이스도 발라야 되고 뭐도 발라야 되고 발라야 되고 발라야 되고 요거 하나로 퉁칩시다요. 결론적으로 저는 요거는 톤업, 내추럴한 톤업을 원하는 건성 수부지 분들께 추천. 요 퍼플은 노란 쿨 톤 분이 선크림 베이스 그런 대용으로 쓰기에 좋은 선 베이스 느낌으로 쓰기에 좋다. 그 다음에 베이스 제품 바로 에스쁘아의 비벨벳 커버 쿠션인데요. 제가 일단 글로우 베이스를 굉장히 좋아하고 매트 베이스를 안 좋아하는 이유는 떠! 너무 떠. 그래가지고 제가 매트한 류를 잘은 안 쓰거든요. 그나마 세미 매트 정도? 이 비벨벳도 그럴 것 같아가지고 잘 안 쓰다가 비글로우는 너무 잘 썼죠. 비글로우는 완전 제 스타일이어서 너무 잘 썼는데 이 비벨벳 고민을 해보다가 최근에 몇 번 써봤거든요. 근데 에? 안 떠. 오히려 이 메이크업하고 조금 약간 이 유분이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랑 잘 섞여서 되게 예쁘게 광이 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요거는 수부지도 좀 건조했던 사람들도 바르기 좋은 매트다 싶어서 요 제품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 발랐을 때 메이크업 했던 거를 여러분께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뚝, 뚝, 뚝 이렇게 보여드리면 표현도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유지력이 좋아요. 어쨌든 매트 쿠션이라서 그런지 유지력이 되게 좋은데 안 뜬다. 그래서 이 제품을 데려와 봤습니다. 특히 컬러도 전 에스쁘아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예쁜 상아빛인데 그 darkening이 많이 없어 일단. 특히 저는 어떤 컬러를 쓰냐면 제가 좀 밝은 편이라 십삼 호 포슬린을 쓰거든요. 그래서 제 손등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 손등에 화사하게 딱 톤업 되거든요. 제 손에서 이 정도입니다. 요 위쪽에만 발라봤는데 완전 화사하게 지금 깔끔하게 보이시죠? 여기 줄 커버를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 완전 깔끔하죠? 완전 이렇게 매끈하게 돼요. 지금 이 핏줄 사, 사라진 거 보이시죠? 진짜 강추합니다. 제가 바르면은 완전 화사하게 딱 한 톤 up 해가지고 바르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거 완전 저처럼 밝은 피부톤이신 분들에게 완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색조 제품, 여러분들이 기대하시고 기대하시는 색조 제품 한번 소개해드릴 건데, 색조 제품은 사실 제가 항상 항상 영상에 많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로 가장 자주 쓰고 있는 틴트인데요. 요거는 그래도 나름 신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틴트입니다. 토니모리의 게디 틴트 워터풀 시럽인데요. 요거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쇼츠에서 요거 제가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완전 warm tone warm tone이어서 요거를 좀 보여드리기 좀 거시기하긴 한데 요거는 제가 진짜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조합이고 바로 베리 시럽, 쿨 로즈 시럽입니다. 물론 다른 컬러들도 되게 잘 쓰는데 저는 이 쿨 로즈 시럽을 제일 많이 써요. 이게 되게 저한테 예쁘게 올라와가지고 약간 이런 컬러감이거든요. 이런 컬러감? 채도가 꽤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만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요거를 저는 특히 이 베리 시럽이랑 바르면 예쁜데 요 베리 시럽을 먼저 베이스로 깔고 약간 이 베리 시럽을 베이스로 깔고 오버립까지 여기 위에까지 오버립까지 해주고 이 쿨로즈 시럽 바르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뮤트깔이거든요, 사실 요것도. 그래서 요거 뮤트톤 분들에게 완전 추천할게요. 그 다음에 글로우 틴트 소개해봤으니까 블러 틴트도 하나 소개해봐야겠죠? 바로 컬러그램의 누디 블러 틴트입니다. 요거 진짜 요물이에요, 요물. 특히 요 컬러 긱 로즈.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에 너무 예쁘고요. 여름 뮤트는 요거만 발라도 예쁜데 질감이 미쳤어요. 진짜 포슬포슬하고 하, 이거는 입술 각질을 진짜 싹 메워주거든요. 이렇게까지 입술 각질을 잘 메워주는 블러 립을 제가 못 봤는데 입술 컨디션 안 좋을 때도 바르기 굉장히 좋은 립이라서 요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특히 긱로즈. 요거 완전 뮤트한 그런 로즈 컬러인데 뮤트톤들에게는 진짜 무조건 무조건 사야 되고 특히 여름 뮤트는 무조건 사야 되고 입술 톤 자체가 진하신 분들은 커버하는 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이것도 근데 영상에서 제가 좀 많이 썼어요. 그래서 조금 너무 식상한가 싶긴 한데 그래도 어떡해. 예쁜데 어떡해. 추천해야지. 긱로즈는 진짜 강추하고요. 저는 다른 컬러 이번 저도 올영세일 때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제가 항상 이 올영 시즌에 꼭 립밤류를 하나씩 들고 오는데 이런 댓글을 얼마 전에 받았어요. 브라이트 궁금한 거 다 제 채널, 언니 채널에서 찾아서 본다. <laughs> 너무 감동. 그 댓글을 보고 아 근데 브라이트 톤은 립밤을 뭘 써야 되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찾아왔잖아요, 제가. 바로 어뮤즈. 어뮤즈에서 이런 거 처음 보시죠, 여러분? 우리 어뮤즈에서 이런 케이스만 보다가 이런 거 처음 보시죠? 요거 어뮤즈의 립밤이거든요? 립밤인데 약간 틴트가 가미된 틴트 립밤? 이거 알아줘야 돼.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이 립밤. 봐봐요. 일단 컬러감이 굉장히 낭낭하고요. 근데 약간 인위적인 컬러감이 아니라 약간 립밤, 딱 립밤 같은 자연스러운 수채화 같은 그런 스타일의 일단 보습력은 말해 뭐해고 형광기 보이세요? 본브라이트는 이렇게 채도 있으면서 형광기도 좀 있어줘야 된다고. 이 컬러가 본브라이트한테 딱 바르기 좋고 이게 은근 착색이 있더라고요. 은근 착색이 남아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한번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데일리 립밤으로 되게 좋더라고요. 잠깐 zoom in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발랐던 거를 지우고 비벨벳으로 이 입술 가만 한번 이렇게 죽인 다음에 이거 본브라이트를 위해서 제가 가져온 립밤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 틴트감 자체가 질감이 좋아요. 보이세요? 이 광, 이 촉촉함. 헉! 게다가 너무 예뻐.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컬러업이 되니까 아, 너무 좋더라고. 게다가 아무래도 립밤이다 보니까 진짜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헬스장 갈 때 무조건 바르거든요, 요즘. 이렇게 약간 화사하면서 코랄 느낌 나면서 형광기도 살짝 있으면서 이 컬러 말고도 총 여섯 가지 컬러로 다양한 컬러들이 있거든요.
게다가 한정 패키지뿐만 아니라 기획 세트로 하트 포켓 미러도 증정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건강한 생기와 혈색을 더하는 총 여섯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요거 제가 오늘 추천한 거는 삼 호 포멜로 듀 컬러거든요. 요거는 봄 브라이트한테 추천을 하고요. 봄 라이트 브라이트 구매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립 제품은 끝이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사랑하는 블러셔 두 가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롬앤, 롬앤 주시알 치크. 요 블러셔 처음에는 아우 너무 불편하게 생겼는데 이 동글동글뱅이 아우 이거 책상에 굴러다니겠는데? 했는데 너무 좋아요. 일단 컬러가 너무 예쁘고 저는 요 살구 베이지 컬러 가져왔거든요. 하, 이게 진짜 봄웜분들이 바르기 너무 좋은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이런 느낌. 여리여리한 살구 베이지, 정말 딱 이름처럼 살구 베이지 컬러인데 제가 오늘 올영 페스타 다녀왔는데 요거 바르고 다녀왔어요. 이거 너무 예뻐. 그냥 완전 봄 인간 된 느낌이고 또 여리여리하면서 약간 화사한 그런 느낌 내기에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제 영상 여쿨 뮤트 영상 많이 보고 와주시는 것 같아서 여쿨 뮤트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제가 되게 좋아해요. 베어 그레이프 컬러인데 하, 이것도 예쁩니다. 제가 평소에 요거랑 요거 두 개를 가장 많이 쓰거든요. 요거 여쿨 뮤트로 다닐 때 이 베어 그레이프를 쓴답니다. 약간 분위기 있는 그윽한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그래서 이 베어 그레이프랑 롬앤 베어 그레이프 입술 있죠? 요거 두 개 같이 바르면 되게 예쁘거든요. 롬앤 베어 그레이프랑 살구 베이지 요 두 컬러가 저는 게 가장 베스트. 그래서 이거는 롬앤에서 나오는 요 핑거 퍼프랑 같이 발랐을 때 굉장히 예쁘게 속광이 쫙 올라오거든요. 손으로 발라도 괜찮긴 한데 이 핑거 퍼프로 바르는 게 좀 예뻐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소개해드릴 블러셔, 파우더 블러셔인데 제가 오늘도 바른 블러셔입니다. 너무 예쁘죠, 컬러? 바로 네이밍 블러셔입니다. 원래 나왔던 컬러들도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특히 요 니제 니제 컬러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거 컬러 미쳤어. 제가 오늘 약간 봄웜으로 와서 봄웜류의 컬러들만 좀 추천을 해보는데 요거는 헤이그라는 컬러거든요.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너무 예뻐. 한번 더, 더 발라서 더 보여드릴게요. 이거 헤이그라는 컬러인데 요거는 약간 코랄? 코랄에 가까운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 요런 컬러감인데 이게 이 신상은 이 안쪽에 약간 펄이 들어있는데 되게 쉬머한 그런 펄이거든요. 그래서 하이라이터 안 발라도 이거 하나만 발라도 하이라이터 바른 것처럼 이 광대 쪽이 지금 빛나는 거 보이시죠? 이게 가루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안에 펄이 들어있어서 이 부분에 이렇게 하이라이팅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너무 예뻐. 제가 오늘 이거 바르고 온 거예요, 여기. 이거 봄웜분들 진짜 사셔야 돼요, 이거 헤이그. 진짜 너무 예뻐. 이게 진짜 코랄 코랄한 그런 컬러감이거든요. 약간 여기에다가 자몽 립까지 발라주면 완전 완벽한 자몽 인간, 인간 자몽 될 수 있는 그런 블러셔랍니다. 블러셔는 아마 전색상 발색 영상이 쇼츠로 따로 올라갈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미리 미리 요거 보여드립니다. 추천해서.
이렇게 블러셔도 두 가지로 끝내봤고요. 이제 섀도우도 좀 추천을 드려야 되잖아요. 섀도우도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웜 톤 하나, 쿨 톤 하나 이렇게 추천을 들고 왔어요. 일단 첫 번째 웜 톤. 웜 톤은 제가 제가 그 섀도우는 똑같은 거를 잘 안 써요. 거의 매일 다른 거를 쓰는데 그 와중에서도 똑같은 거 몇 번 여러 번 썼다 하는 것들을 추천으로 들고 옵니다. 그래도 손이 많이 갔다는 거고 이 많은 제 섀도우가 진짜 백 개가 넘는데 이 섀도우 중에서도 손이 많이 갔다는 얘기는 자주 쓴다는 거예요. <laughs> 첫 번째는 해리포터, 클리오 해리포터의 론 위즐리. 요게 은근 예쁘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그냥 사실 그 콜라보 때문에 산 건데 궁금해서 산 건데 이 클리오 팔레트 중에서 제가 뮤트 라이브러리를 가장 잘 쓰다가 그 다음에 요걸 가장 잘 써요. 론 위즐리. 요거는 약간 봄 웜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잘 쓰는 그런 팔레트인데 요게 이렇게 보면 되게 조금 진한 뭔가 주황 느낌이 나잖아요. 진한 주황 느낌 하나도 안 나고 약간 좀 차분한 코랄 느낌의 그런 팔레트거든요. 그래서 이거 봄 웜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립니다. 제가 최근에도 웜 톤 메이크업 할 때 이거를 가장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거 가장 추천을 드리고 이 약간 갈색류의 펄은 저도 많이 안 쓰는데 이런 금색 펄 있잖아요. 이런 좀 큼지막한 펄 이런 것도 예쁘고 이 베이스류의 컬러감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게다가 이걸로 이 언더까지 트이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요거 완전 강추드립니다. 봄웜분들. 그 다음에 여쿨 뮤트 또 나왔습니다. 뒤늦게 산 제품인데요. 바로 릴리바이레드의 무드키보드 딸기칩 스모어. 솔직히 이거 안에 처음에 색깔 보고 너무 좀 흔한 색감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안 샀어요, 처음에. 그러다가 이게 되게 다른 후기들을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예쁘다, 데일리로 잘 쓴다라는 얘기를 듣고 저희가 구매를 한 건데 너무 예뻐 이거. 이거 여름 뮤트들 사세요. 근데 전 이거, 이거 사라졌어요. 깨져가지고 이거 약간 좀 모브빛 도는 그런 컬러였거든요. 근데 이게 사라져서 저 다시 재구매할 건데 왜냐면 저 이런 꼬라지를 못 봐가지고 재구매를 할 건데 <laughs> 요걸로만으로도 사실 메이크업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 뮤트분, 진짜 여름 뮤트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이거 완전 그윽하면서 워낙 이걸로 베이스로 깔고 요거는 약간 조금 더 웜하고 싶을 때 베이스로 깔기 좋고요. 요건 조금 더 흰기 돌고 쿨한 느낌 내기에 좋고 그다음에 이런 걸로 포인트 한번 좀 주고 음영 넣고 그다음에 아이라인 그려주면은 완전 완벽, 갓벽한 그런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이거 딸기칩 스모어 완전 강추드릴게요. 이거 말고도 솔직히 팔레트 너무 소개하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근데 다 추천할 순 없잖아. 제가 가장 많이 쓴 것만 추천을 해드리는 거니까 요거 두 개 팔레트는 웜, 쿨 이렇게 <laughs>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지막 헤어 제품인데 헤어 제품 하기 전에 원래 음식류도 제가 들고 오고 싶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올리브영에서 제가 뭘 많이 안 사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딱 추천해드릴 게 없어. 헤어 제품 중에 마음에 드는 제품 몇 개가 있어가지고 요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첫 번째는 바로 <laughs> 다 쓴, 다 쓴 통으로 가져와 버렸죠? 요 그로우어스 샴푸인데요. 그로우어스 알게 테라피 미네랄 샴푸. 요거 초록색이에요. 안에 내용물이 사실. 제가 다 써가지고 지금 너무 찐 그 인증을 해버려가지고 좀 거시기 하긴 한데 요거 미네랄 샴푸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머리도 안 가렵고 저처럼 건성 타입이 쓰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머리도 건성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향이 조금 좀 너무 달아가지고 처음에는 어? 이거 바디워시 아닌가? 약간 이 생각이 들었는데 품도 엄청 잘 나고 그냥 개운해요. 쓰고 개운하고 뭔가 뭐, 뭔가 이 미네랄 샴푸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머릿결도 덜 상하는 것 같고 그냥 이건 이건 약간 제 느낌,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래서 요거 완전 추천드리고 저는 요거 요번에도 쓸 예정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헤어 제품 요렇게 소개해봤고 그 다음에 소개할 거는 바로 나르카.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특히 제가 저는 이제 공연을 좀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머리 지금도 이게 머리가 날리고 저는 안 그래도 머리숱도 많은데 곱슬머리라 잔머리가 잔머리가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꼭 그 데일리 파우치에 꼭 넣고 다니는데 이게 너무 이런 정신없는 머리에 정리하기도 좋고 양쪽으로 이렇게 팁이 되어 있거든요. 이 B타입은 스타일링 할 때 좋고요. 이 브러쉬 같이 생긴 타입은 약간 그 잔머리 관리할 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잔머리도 그냥 이렇게 부시시한 것보다 좀 예쁘게 정리되어 있는 게 예쁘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것보다 고데기를 이렇게 한번 싹 말아준 다음에 이렇게 한번 싹 빗어주면은 이렇게 예쁘게 뽕처럼 살아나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모양 잡기도 좋고 제가 뭐 약간 공연용 이런 잔머리 있잖아요. 공연용 잔머리 낼 때나 이런 사진 촬영할 때도 잔머리 예쁘게 연출할 때 꼭 요걸 쓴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이 잘 돼가지고 좀 깔끔하게 머리를 낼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사진 연출이 예쁘게 돼요. 확실히. 안 한 거랑 달라. 이렇게 깔끔하게 느낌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약간 공연? 이런 거 많이 다니시는 분들 이거 완전 강추해요. 그리고 잔머리 부자. 특히 이제 장마철에 잔머리 장난 아니잖아요. 꼭 세일 때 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올리브영 추천 세일 열다섯 가지 또 마무리를 해봤고요. 아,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진짜 저기 지금 많은데 그래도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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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려가지고 여러분께 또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저 최대한 그 옛날에 추천했던 거랑 좀 겹치지 않게 일부러 가져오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괜찮은 다양한 제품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가져왔는데 겹치지 않았겠죠? 이 제품이 여러분께 정말 도움이 됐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세일 기간 동안 또 신상 제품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 신상 사봐라 사봐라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최대한 빨리빨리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색조에 맞게 톤에 맞게 구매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즐거운 알찬 쇼핑, 후회 없는 쇼핑 되시길 바라면서 그럼 저도 즐거운 쇼핑하러 올리브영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